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아, 이번 시간은요, 친구에 살고 친구에 죽는 그런 사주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해요. 또 오늘도 역시 좀 가벼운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십성 관련된 얘기인데요. 그 십성 중에 일간하고 똑같이 생긴 거를 저희가 비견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비견은 나와 가까운 사람, 친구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사주 구성 중에 이제 십성적으로 비견이 있다. 그럼 기본적으로 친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겠어요. 아, 그리고 이 비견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일을 도모할 때 친구들하고 같이 도모하는 걸 좀 좋아하세요. 특히 이제 월주에 있다. 월주에 있다 그러면은 어, 더더군다나 이제 그런 성향이 좀 뚜렷해지게 되겠죠. 왜냐면은 월주가 이제 조직궁이잖아요. 직장궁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월주의 비견이 있다. 그럼 이제 이분들은 어떤 일을 도모할 때 친구들하고 같이 하고 싶어 한다. 그리고 이제 그게 아니라면은 내가 일하는 형태가 그 여러 사람하고 같이 하는 일이다. 어, 그러니까 일하다 보면은 뭐 이제 직장 동료 생기고, 에이 뭐야 직장 다니면 다 직장 동료 있는 거 아니야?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안 그런 경우도 대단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어, 실제로 똑같은 직장에서 근무하더라도 직장 동료를 좋아하시는 분들, 회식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비견이라는 거는 또 형제 자매를 뜻하는 단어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 이 비견이 있으신 경우에는 이제 내가 형제 자매가 있다. 네. 아, 이제 이렇게 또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아, 그리고 비견이 월지에 있으면은 저희가 뭐 이제 걸록격이다 이런 얘기 해가지고 내가 조금 세다. 어, 기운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아, 이제 결론은 비견이 있으면은 아, 친구를 대단히 좋아한다. 그러니까 사람 좋아한다. 그리고 좀 둥글둥글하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그 이 비견이라는 거는 일간하고 같은 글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나한테 힘을 주는 그런 세력이 되거든요. 아, 인성도 나한테 힘을 주고 비겁도 나한테 힘을 주지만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저희가 무조건 막 이제 정인편이 있어 많다. 그래도 이제 신강하다 그러고 비견겁재가 많다. 그래도 신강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드러나는 현상이 완전 극과 극이에요. 그 인성이 강해서 신강한 경우에는 강해 보이지 않아요. 그냥 생각을 많이 해요. 생각을 많이 하고, 이게 정인 편인이라는 게 사실은 참을성의 인자거든요. 네, 이게 이제 참을성이 있다라는 건 뭡니까? 내가 얘기를 안 한다라는 거죠. 얘기 안 하고 뭐 하겠어요? 생각한다는 거죠. 생각을 해서 저장을 해놓다 보니까 이 정인편인이 어떤 참을성, 아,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공부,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서류, 그리고 자격증, 자격증도 저희가 아, 뭔가 그 성취한 거를 저장하는 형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인편인으로 강하신 분들은 실제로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으세요. 근데 반면에 비견으로 강해졌다 또는 겁재로 강해졌다. 이제 이분들은 진짜 딱 강해 보여요, 사람이. 음, 뭐 외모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되려 이렇게 그 무슨 기분 안 좋은 얘기를 듣거나 이랬을 때 티가 나요. 하다못해 표정으로라도 티를 내요. 네, 요게 이제 비견 겁재로 강해진 사람들하고 이제 정인 편인으로 강해진 사람의 차이점이에요. 차이점이고요. 아, 그리고 이 비견은 외모적으로는 조금 진짜 둥글둥글하게 생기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니까 얼굴형이 동그랗다 이 뜻이 아니라 정말 호인처럼 보인다. 사람이 좋아 보인다. 이제 이런 경우가 대단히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일단은 외모적으로도 좀 남들한테 호감을 주겠죠. 근데 이게 이제 비견이 이제 외모적으로 저희가 판단할 때에는 그 사주에서 제일 바깥쪽으로 보이는 부분이 뭡니까? 아, 이제 연주죠, 연주. 그래서 이제 연주에 비견이 발달하신 분들이 조금 동글동글한 그런 느낌을 준다. 네, 이제 외모가 그렇다기보다는 성격이 동글동글해 보인다. 그리고 정말 친구 대단히 좋아하세요. 비견이 강하신 분들은. 근데 뭐, 어, 나 친구 안 좋아하는데? 이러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들 이제 쭉 추적 조사 해보면은 직장 가서 직장 동료들하고 겁나 친해요. 아니, 그것도 친구죠. <laughs> 그것도 친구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이 친구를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 친구 뭐 이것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고요. 그냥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이제 거꾸로 그 이제 비견이 없으신 분들은 그런 부분은 조금 덜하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아, 그 조금 덜하고, 아, 이렇게 타인과 뭔가 이렇게 도모하려고 하는 성향이 그렇게 강하지는 않다. 근데 요거는 이제 사주 원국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함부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비견이 그러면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냐. 친구한테 도움을 많이 받으니까. 그건 아닙니다. 친구를 내가 좋아한다는 것과 친구가 나를 도와준다는 거는 엄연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냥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뭐 특수사주가 아니라 한쪽으로 쏠려 있는 게 이제 특수사주죠. 그냥 일반 사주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일간의 힘이 너무 약하다. 그럼 나한테 힘을 주는 세력이 필요하겠죠. 그때는 비견이 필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뭐 실제로 막 동업이나 이런 거를 좀 하려고 하시는 습성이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동업자 운이 좋다 이렇게 판단하셔도 되세요. 자, 근데 반면에 그냥 일반 사주인데, 일반 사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막 한 가지 오행이 막 다섯 개, 네 개 막 이렇게 있지 않은, 네 개는 그래도 일반 사주로 갈 가능성이 좀 있는데 뭐 다섯 개, 여섯 개 막 요, 요런 경우, 네, 요건 이제 일반 사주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제 그냥 일반 사주다. 일반 사주인데 아, 가뜩이나 이제 비견 겁재가 너무 많아서 내 사주가 너무 강해졌다. 그렇게 되면은 되려 나한테 힘을 주는 세력이 도움이 안 돼요. 실제로. 네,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는 안 좋다. 네, 안 좋다. 그 어떤 동업자 운이 있다고 보기는 좀 힘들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는 거고요. 그 뭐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신금 일간이고, 신금 일간이면 이제 금이죠. 신금 일간인데, 아, 이거 하는 게 은근 조금 어렵더라고요. 이 이게 제가 왜 그러냐면은 예시로 이렇게 하나를 딱 만들었는데, 아, 큰 걸로 만들었는데 만에 하나 제가 일부러 그 구성될 수 없을 만한 사주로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만에 하나 실제로 그 사주의 주인공이 있으시면 어떡해요? 그럼 상처받으실 수 있잖아요. 뭐 좋은 얘기면 상관이 없겠지만 그것 때문에 사실은 제가 요거를 붙일 때 고민을 좀 많이 해요. 아, 여기다가는 유금을 넣을게요. 유금 넣고요. 묘목 넣고 을목 넣고 그리고 또 여기도 을목 넣고 그리고 정화 하나 넣어줍시다. 네, 요런 사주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딱 보셔도 지금 초록색이 많죠. 초록색은 내가 극하는 거니까 편재가 돼요. 재성이 된단 말이죠. 재성이 되고, 근데 이 신금이 또 뿌리가 있냐 그러면 또 있어요. 또 여기에. 네, 비견이 있어요. 그리고 요 축중에도 신금이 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일반 사주예요. 이 신금의 의지처가 있잖아요. 토생금, 편인, 그죠? 그리고 이 안에 또 신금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안에는 경금도 있고 신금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사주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비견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약한 사주입니까? 강한 사주입니까? 약한 사주죠. 왜? 나한테 힘을 주는 건 얘랑 얘밖에 없는데 나머지는 다 내 힘을 빼는 애들이잖아요. 그럼 이제 이런 경우에는 비견이 도움이 된다. 어, 뭐 동업해도 괜찮다. 친구가 도움이 된다. 이제 이렇게 저희가 보통 바라보고요. 이제 반대의 경우 같은 경우에 너무 세다. 비겁이 강해서 너무 세다. 그러면은 아, 이거는 비겁이 도움이 안 된다. 뭐 친구를 좋아하는 거는 심리적으로는 둘 다 똑같지만 아, 그래도 아, 안 좋다. 그럼 뭐 내친 김에 이 사주 한번 분석해 볼까요?
겨울에 신금이네요. 겨울에 신금이고, 그리고 여기 이제 뿌리가 있어요. 근데 지금 재성이 너무 많죠. 재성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얘네들을 이렇게 싹둑 잘라버리고 싶은데 잘라버릴 수가 없어요. 잘라버릴 수가 없으니까 결국에는 내가 힘이 좀 더 강해져야 되겠죠. 그럼 이제 나한테 힘을 주는 거는 토, 토생금이니까요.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금, 같은 금이 오는 게 가장 좋겠죠. 아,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을 싹둑싹둑 잘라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성격적으로는 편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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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재니까 사람이 좀 유쾌해요. 유쾌하고 좀 재밌는 사람이고, 그런데 이제 재성이 있다라는 거는 늘 어떤 결과를 바라보고 어 이제 진행을 한다. 무언가를. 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이제 정재가 아니라 편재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차근차근히 세이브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운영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시겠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이제 사주 보실 때 갑자기 사주 보는 얘기로 넘어가네. 네, 사주 보실 때 중요한 게 글자 하나하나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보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예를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은 화극금하고 있죠. 근데 여기도 화극금하고 있죠. 근데 이게 화극금 화극금 하느라고 이 친구가 힘이 좀 빠진단 말이에요. 그럼 아, 묘목이 도와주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는데 얘 입장에서 이제 또 한번 볼게요. 금극목하고 있죠. 금극목하고 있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얘가 힘이 별로 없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신금 입장에서 얘는 뭐냐? 편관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자 사주다. 그러면 관성이 힘이 약하니까 이분은 아 이제 남자가 아 이제 요 나이 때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 많이 힘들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자식 궁, 자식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리고 편관은 또 나를 극하는 거니까 내가 여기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육십 대가 넘어가게 되면 몸이 많이 병약해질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재미난 게 이 정, 편관은 여기에 있는데, 그러니까 남자는 있는데 여기 어디에도 남자가 없어요. 요 지장간 안에도 지금 없거든요. 그럼 이제 이분은 운에서 남자의 뿌리가 들어왔을 때 남자랑 어떤 에피소드가 생기겠구나. 네, 이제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비견 관련된 얘기로 갔다가 결국에 삼천포로 끝나게 됐는데요. 그래도 뭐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아, 왜 주먹 쥐고 했지? 네.